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자, 아, 윈디는 돌진하기 까다로운데. 아,
치료해드릴게요.
모이라 필. 겐지 컷, 겐지 컷.
야, 힐러한테 물렸어.
저리 꺼져.
나이스.
상처 제가 가질게요. 어, 제가 여기 있어요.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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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녕하세요.
내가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내가 너 해줄 수가 없다. 힐 다 줬어.
계속 해주세요.
어떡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승리를 향하여 치료해드릴게요.
정말 상대 겐지 사운드가 들리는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치료해드릴게요.
좋았어.
나이스.
이거 랠리 있는데 가볼까? 아니면 말까? 나이스.
아, 이거 돌진 에반데?
드릴게요.
아, 근데 밀어냈어, 밀어냈어. 방벽 깨고.
어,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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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인, 라인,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아이고, 거기 빼자고 했는데.
음.
좋아, 좋아.
아, 지원금도 되네.
겐지 한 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랠리 쓸게, 그냥. 랠리 박을게.
잡았다?
아, 이거. 나노 겐지, 나노 솔저다, 이거. 녹았다. 이거, 딜러도 너무 다 뒤에 들어가지고. 랠리 솔저의 힐 밴이네.
아, 용검 괜히 썼다.
나노 솔저의 힐 밴이라 이거 못했어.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좋아, 좋아. 와, 살았다.
어디까지 가, 너?
오케이, regroup.
야, 너, 너 어디까지 가? 라인 어디까지 가?
제가 막아볼게요.
앞에 솔저?
오, 쏘죠. 쏘죠, 우클 뺐다.
멀쩡해지셨네요.
상대 겐지 일 검.
아, 겐지.
아니네.
겐지 무빙하네.
주인공가 왜 저러셨지? 진짜. 뒤에 겐지 있는데.
잡아.
이건 예상 못했지? 치료해드릴게요. 승리를 향하여.
나이스.
가보자.
어, 어차피 상대 윈스턴 궁 없거든요. 햄찌, 햄찌, 뒤에 햄찌.
재미있나 봐.
볼, 볼. 볼 스턴.
어, 일단, 상대 겐지 왔다.
겐지 한 대. 나이스.
컷.
볼 잡아요? 어, 또, 또 무리한데, 또.
고쳐드릴게요.
이거, 지금 메르시님 이거 팀도 들어와 계시나?
챙겨드리죠.
랠리 있어요? 볼, 볼.
치료를 시작합니다.
이거, 이거 공버프 이번에 그거예요.
잡아.
공버프.
랠리 있어? 아, 또 힐 밴, 씨발. 뭐,
꺼져.
겐지 한 대? 나이스.
삼검.
나이스. 끝.
샤.
나이스. 와, 망치 잘 높였다, 진짜로.
탱.
어.
곧 나아질 거예요.
인정, 라인 캐리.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쏠죠? 어, 끝난 것 같은데?
일단 힐 못 와요.
나이스.
나이스.
왕기, 왕기 또 핑했어.
일 대 영.
똑같이. 시그마. 뭔가 시그마네?
안녕하세요. 절 믿으세요.
알아, 안 되나? 오케이.
<laughs>
아니, 나 근데 아까 망치 썼을 때 상대 라인, 상대 라인인 줄 알았는데 상대 라인이 그냥.
나 진짜 겐지 할 때 브리기테 나오면 하기 싫지 않아? 씨, 나, 나 겐지 계속 마크했어.
그니까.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 뭐야. 포장 세 대 다 맞았다.
어딨어? 얘네 겐지 없다.
상대 한조.
겐지 뺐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상대 솔저 한조.
제 뒤를 따르세요.
한조는 뭐? 오, 씨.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라인 돌진 개 잘해, 씨발.
장벽이 깨졌어요.
혼자야, 혼자야, 혼자야.
좀 나아졌죠?
윈스턴 원숭이 혼자.
아, 힐 밴 뺐다, 힐 밴 뺐다, 힐 밴 뺐다.
야, 원숭이 있어, 원숭이 있어.
그거면 나아질 거예요.
힐 밴.
아, 아이고.
아니, 어쩔 수 없어. 힐 밴이야.
뭐야, 다
부활 있잖아, 부활 있잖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라인 제일 잘해.
안에 가면 됐지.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힐 밴. 잘 가고.
아, 이거 부활 가능할 텐데.
아니야, 부활했잖아, 이거.
챙겨드리죠.
아, 나이스, 나이스.
잘 가고.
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
힐랑.
그냥 모이라 있어가지고, 모이라 있어가지고 너무 들어가면 안 돼.
와, 우리 힐러들 진짜 힐, 배트질 때 잘 돈다, 진짜.
빼야 돼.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나 윈스턴 뛴다, 이거. 윈스턴 봐야 돼.
미스 개 무서워.
저기에 제 뒤로 오세요. 제가 봐드릴게요.
윈스턴 안 뛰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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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 한조.
윈스턴 안 뛰고 뭐하냐?
한조 컷.
승리를 향하여.
여기 윈스 여기 있잖아, 윈스 여기.
곧 나아질 거예요.
시그마, 시그마 보자, 시그마.
공격받고 있어요.
나, 근데, 야, 시그마.
공 아낄게요.
아, 이거, 아, 이거 못 넘어갔는데.
공 아낄게요.
아, 이거. 공이 없네, 나. 컷.
근데 민수 점프 뛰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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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민수 잡아봐, 이거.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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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오.
야, 이거나 먹어라.
컷. 원턴.
좀 계속해주세요.
이거 갖고 가야지.
솔저 뛴다, 솔저 뛴다. 야, 이거 너무.
나아질 거예요.
아, 이번에 공 쓰지 말아야겠다. 지금 공 한 개 날렸으니까. 아, 이걸 안 돼.
야, 스턴, 스턴. 골.
우리 메르시 살려.
빼요, 빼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장벽이 깨.
아, 잠깐만.
햄찌 볼까, 햄, 여기?
너, 아, 우리 이제 따로따로 놀고 있어, 다. 이가. 어디까지 가, 라인?
조금 손을 봐야겠네. 승리를 향하여.
메르시 있으니까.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가드릴게요.
트레, 트레.
빼요, 빼.
아,
민수 이상하게 죽네.
그래도 존나 잘 밀. 오늘 애들 정리해야겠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뭐야.
원래 안에 가면
라인, 라인, 라인 뭐야.
라인 변태나 나왔다.
최고의.